따로 불러서 하려는 얘기가
이같이 뭐겠어. 공식 계정 봤지? 구조되고도 베스타 이어지는 거면 난 남아야 돼. 지금 투표 쓰면 내 자리 날라가. 그러니까 형이 좀 사퇴해줘. 어? 페이터로 쓰든 장세일이한테 전화하라고 하든 핑계는 뭘로 대도 괜찮으니까. 그래, 걔 핑계 대면 되겠다. 페이터의 그 미친놈 S승현, 걔한테 휘둘리기 싫어서 자진 사퇴한다고 해. 타임라인 꼴 봐봐. 그 새끼가 꼴찌를 죽이니 많이 했잖아. 지금 개판 오 분 전이야. 누구 하나 사퇴한다고 크게 뭐라 할 놈도 없어. 형, 베스타에 큰 욕심 없다 아니었어? 선비인 척 고고하게 굴어본 것뿐이야? 그럼 나도 생각이 있어.
어떤 생각?
폭로할 거야. 형, 정말로 배신자가 맞다고.
대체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이제 내 얘기를 진지하게 들을 마음이 생겨? 바로 쳐져가지고서는 형은 뭐 나도 아닌 거 알아.
아, 그럼 왜 말을 그런 식... 이렇게 혼자 가버리는 건 뭐고?
아우, 한수 접으니까 바로 쏴대네.
혜성아, 무대로 돌아가자.
안 돼. 끝장 보고 나갈 거야.
싸움이라도 하게?
말이 돼? 내가 처맞지. 형 먼저 부른 건 제일 만만해서 그랬어.
그러냐?
얼굴 보니까 역시 어렵네. Bluffing 치는 것도 쉽지 않아.
무기가 어쩌고 한 거 역시 bluffing이었어?
아니거든? 진짜 있어, 무기. 뻥 아니야. 형 거가 없어서 그렇지. 바로 거기까지 들어가긴 좀 치사하다 싶었어. 이제 bluffing 집어치우고 건더기 있는 사람한테 쇼부 봐야겠어.
혜성아, 나랑 얘기 좀 해. 나는
오케이.
알겠어? 치.
음...
뭔데?
음...
어? 에?
그게
알아. 치. 그렇지. 치.
알잖아. 혹시
아, 저기 그게
그게
어이구. 나 참. 네. 형이 보기에도 그래?
갑자기 뭐가?
내가 그렇게 양아치로 보이냐고.
페이터 얘기 때문이야?
에이씨, 누가 내 의도 생각하래? 그냥 딱 보기에 어떠냐고.
어. 음.
방금 상처받았어.
딱 보기에 어떻냐며.
그래. 뭐 나 옛날부터 철딱선이 없었어. 그치만 양아치 짓은 안 했다고. 솔직히 성실하진 않았지. 대충 친구랑 의리가 더 중요하고 노는 거 거절 못하고 그런 애들 있잖아. 알아 몰라?
모를 리가 있겠어?
그게 그렇게 대단한 양아치야?
그렇다고 하긴 어렵지.
깝치다가 민폐 끼친 적 없진 않아. 그래도 나 솔직히
솔직히 뭐?
아무것도 아니야. 말하다 보니까 착잡하네. 어차피 애들 뚝 까패고 다녔겠지. 그렇게 생각하지?
내 생각을 마음대로 정하지 말아줄래?
내가 지 이미지에 똥칠하고 다닌 거지. 오죽하면 진위 논란도 없어. 말 나오자마자 확정 딱! 여튼 형은 철딱선 얘기해. 기억.
물어봐서 얘기한 거야. 진짜 베스타가 이어질 것 같아? 지금 회차, 지금 순위, 지금 출연자 그대로?
그렇게는 아닐 수도 있지. 그런데 만약 하면 난 바로 탈락 확정이야. 그럼 인생 쫑이야. 뒤에서 수근거리는 거 나도 다 알아. 건방지다, 실력 없다, 게으르다, 입만 살았다, 폭행 전과자까지 오만 딱지 다 붙었어. 끝엔 어떻게든 수습이 될 줄 알았는데 피디님 저렇게 가버리셨다고. 억울하게 배신자로 몰려봐서 알 거 아니야. 이대로 신세 조질 순 없다는 거.
딴 사람들한테도 다 그렇게 얘기할 거야? 어떻게든 물러나 달라고?
내 말 들을 수밖에 없어. 말했잖아. 확실한 무기가 있다고. 모두한테 던지면 최소 한 명은 걸려.
뭘 하려는 건지 상상이 안 돼.
딴 사람 걱정해? 왜? 우리랑 달라 거긴. 이미지도 크게 안 구겼고 베스타 아니어도 아쉬울 거 없는 사람들이라니까? 경쟁자가 줄수록 개이득이야. 여기 룰이 그렇잖아. 우리 캐릭터가 본 모습이랑 다른 것처럼 저쪽도 똑같아. 결국엔 다 만들어낸 이미지라고. 형이랑은 얘기 끝났어.
잠깐, 아, 이대로는
난 더 할 말 없어. 이제 다음 사람 차례야.
결국 네가 원하는 걸 얻진 못해.
더 잃을 것도 없어. 미쳐 날뛰면 쫄리는 사람이 빠지겠지.
안전이 먼저야. 명심해. 흥분 가라앉히고 아니다 싶으면 바로 와야 돼. 난 가서 사람들한테도 얘기해볼게.
도윤이 형, 나 안 멈춰. 기대하지 마.
역시 골 제대로 때려주시네.
혜성이 절박해 보였어.
그래서 나온 생각이 기껏 남 차내서 자길 남긴다는 거야? 마음 좀 열고 들어볼까 하다가도 삽시간에 다치는데? 아니 막말로 누가 접는다고 쳐. 본인이 절찬리에 남는다는 보장 있어? 무기니 뭐니 개똥 같은 소리나 지껄이고.
초조해서 무리수를 두는 거야. 최하위가 나쁜 일을 당할 거라는 협박도 있었잖아.
에스 승연? 아, 그건 신경 쓸 가치도 없는 얘기야.
지금 혜성이 상태 좋지 않아요.
사퇴한다고 하면 그만하고 나오겠대?
자기 말로는.
협박은 범죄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진짜.
무기란 건 정말 뭐였을까?
글쎄요.
애초에 표 누가 떨궜어? 본인이 못 받았지? 답 없으면 짐 싸야지. 저딴 엉터리 같은 짓을 해?
바깥에서 호응해준다는 보장도 없는데.
역풍 맞고 확 머리나 까져라.
도윤아, 뭘 근거로 호언장담한 것 같아?
어쩌면 그건지도 몰라요.
그거?
서혜성, 신피디님을 졸졸 쫓아다녔죠? 일 없이 말 걸고 기다리고 있질 않나. 껌딱지처럼 붙어다니려고 했어요. 뭔가 알아냈을 가능성도 제로는 아니에요.
아까는 비밀 유지가 필수라며. 보안이 그렇게 허술했어?
윗단에서 나가는 건 모르죠. 그래도 핵심적인 건 아닐 거예요.
쉽게 나갈 얘기였으면 벌써 다 알고 있었을 거야.
저도 서혜성 말은 반도 안 믿어요. 워낙 자신만만하다니까 거기까지 생각해 본 거죠.
결론이 어떻게 나는 거지? 무턱대고 치는 공갈빵은 아닐 수도 있다.
우리끼리 얘기해선 소용없겠지. 이번엔 내가 다녀올게.
잠깐! 걔가 뭔 소리를 할 줄 알고!
차라리 같이 가.
아니, 몰려가면 아예 문 잠그고 농성할지도 몰라요. 하자는 대로 한 명씩 하는 게 나아요.
막 나가는 놈인데 괜찮으시겠어요?
괜찮아. 혜성이 생각이 정말 도윤이 말대로인 거라면 얘기해 볼만해.
다녀올게.
다녀오세요.
각본 없는 드라마네. 막장 드라마.
얘기 잘 돼야 할 텐데.
전 솔직히 소용없을 것 같아요.
얘는 분장실에서도 열일하네.
S 승연을 맞춰보려는 건가?
건욱이가 누구야?
서해성 처음 터트리네요. 동창이라던.
덮어놓고 밀어붙이는데?
발표? 뭐 하자는 거야?
기욱이가 도착했나?
한동안은 잠잠하겠네.
발표란 건 뭐였을까?
실속 없이 드립만 친 걸 수도 있어요.
그거겠지 아마. 걔만 아는 남의 무언가라니 있을 리가 없잖아.
진짜 그만 좀 해라.
그나마 빨리 지나가서 다행이야.
언니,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야지.
확 올라올 것 같으면 꼭 말해.
알겠어. 그럴게.
하, 예고도 없이 사람 식겁하게.
분장실 쪽 무사하겠죠?
무슨 소리 들리거나 했었어?
아무것도 못 들었어요. 너무 나갔어요.
글쎄.
모르겠어요.
그건
혹시나
어?
말하자면
아니야.
그렇다는 건
어?
음. 그래도
저... 그래요.
음. 그렇다는 건
맞아요.
물론이야.
아무래도
그때 나도야. 그러고 보니
하...
확실히 분명해. 혜성이 저러는 거 순이 때문만은 아닐 거야.
생각 깊은 놈은 아니지만 주영 씨 말도 맞아요. 피디님 돌아가신 일도 이유긴 하겠죠.
그래, 분명히.
뭐야? 나만 눈치 없는 사람이야? 쫓아다녔다는 거 말고 또 뭐 있어?
아까 얘기에서도 나왔어. 짐작 가는 이유는 혜성이 문제 터질 때마다 피디님을 믿는 구석으로 여겼으니까. 전과 터지고부턴 안 먹혔던 것 같지만.
정도껏 해야 실드 쳐주죠.
어쨌든 혜성이는 피디님한테 의지했던 것 같아.
그랬던 게 아까 눈앞에서 끝나버렸고. 혜성이 페이터에 처음 글 쓰곤 조금 누그러지는 것 같았잖아?
엄청 구박받아서 그런 거 아니야?
다시 격앙되기 시작한 게 언제라고 생각해?
어... 피디님 발견하고 난 다음에.
피디님을 사칭한 S승연이 나타났지. 그때부터야. 말하자면 혜성이가 피디님을 따르고 피디님도 혜성이를 예뻐한 건 어느 정도 사실이었던 것 같아. 피디님 시신을 발견했을 때 큰 충격을 받았겠지.
그래서 S승연한테 제대로 뚜껑이 열린 거다.
저요.
혜성이는?
미안해. 보시다시피야.
이 인간 진짜 일 대일로 다 만날 작정인가?
분장실에 계속 머무는 건 위험한데.
역시 상대를 안 하는 게 낫겠어요.
억지로 끌고 나오는 게 맞아.
분장실 문 잠그고 기다리던데.
그랬지. 밀고 들어가기도 안 되나?
어?
아니, 왜?
혜성이 또 글 올렸어.
얘, 뭔 생각인 것 같아?
내가 간 게 혜성이를 더 자극한 걸지도 몰라.
그보단 S승연이랑 치고받으면서 더 심해진 거야.
내가 쟤랑 얘기 좀 해야겠어.
혼자요? 위험한...
다 혼자 갔잖아. 이제 와서 몰려가면 문이나 열어주겠냐?
그래도
문 부수게? 벽 무너지면 몰살이야.
혜성이 흥분한 상태야. 지금 가는 건 좋은 선택이 아니야.
좋고 나쁘고 간에 할 얘기가 있어서 그래.
보려고?
말해보다 안 되면 조인트 까고 머리채 잡아야지.
아까도 진동이 있었어. 위험해. 좁고 불안정한 데잖아. 무너질 가능성도 있고.
놔둬? 무너지면 쟤도 별 수 있냐? 어떻게든 끄집어내야지.
숨어 있다가 덮쳐서 끌고 나오는 방법도 있어요.
혼자 간다니까? 좀 내버려둬! 안 된다 싶으면 컴백할 테니까 따라오지 마.
정말 괜찮아?
괜찮다고 말하기도 슬슬 질리거든?
진짜 괜찮을까요?
저렇게까지 나오니.
대체 서혜성이 페이터에 뭐라고 해놨는데요?
넌 페이터 볼 방법이 없었지?
네, 속 터져 죽겠어요. 하, 익사이팅하네, 진짜. 다른 건 뭐 없어요?
다른 거?
서혜성이 또 뭘 질렀다던가.
그렇지는 않아. 지금 페이터에는 혜성이 아까 글이 제일 화제 같아.
골 때리는 건 그만한 게 없을 테니까요.
정신적으로 몰린 게 느껴져.
스스로를 몰아넣은 거잖아요. 이나 씨가 귀때기라도 잡고 나왔으면 좋겠네요.
설마?
조심해! 누나, 괜찮아요?
무사해. 나는...
텀! 점점 짧아지는 것 같은데?
구조대도 들어오고 있죠. 최대한 좋은 쪽만 생각하면 중앙복도 괜찮겠죠?
내가 가있던 때 정도 아닐까?
이나 씨 무사한지 보러 가야겠어요.
세일아!
도윤아.
영희 누나랑 같이 있는 게 좋겠어.
어? 누나, 괜찮아요?
버틸만은 해. 잠시만. 이대로 놔둬.
일단 지켜보자.
혜성이하고는 무슨 얘기했어? 들어보질 못했네.
오자마자 많은 일들이 있었으니까.
음...
그게
어?
결국
하...
그건
그런...
솔직히
저기...
몰랐어. 그리고
그랬지?
그럴 거야.
혹시...
솔직히
응?
그건
대체...
괜찮아. 얘기 빙빙 돌기만 한 거야.
이러면 누구라도 마찬가지겠어.
다급하게 구는 건 혜성이 쪽이니까.
혜성이 그만 끌고라도 나오자. 걔 상태 아무래도 불안해. S승연 말에도 점점 더 휘둘리고 있잖아.
점점 더 초조해하고 있지. 어떻게든 해보자.
이대로는 위험에 방치하는 거나 마찬가지야.
좋아. 가보자.
누나, 아무래도 혜성이
없어? 어, 언제?
우리 얘기하는 사이였나 봐. 잠깐만, 혼자 가지 마.
복도 쪽으로 간 건가?
젠장, 안 터져.
미친 소리 지껄이지 마.
둘이 뭐해?
누나, 어디 갔었던 거예요?
미안해.
깜짝 놀랐다고요.
과호흡이 왔어. 이번엔 정말 세게 와서
그래도 갑자기 사라지시면...
말할 새도 없었어.
무사했으면 됐지! 놓치고 있던 넌 뭐했냐?
잠깐, 혜성이는?
아, 그게 문제가 있었어.
문제?
어떤?
서혜성, 저게 없어.
전화, 전화는 해봤어?
화딱지 나서 갔는데 그럴 정신이 어딨냐.
신호는 가. 안 받을 뿐이지.
같이 가봐요. 데려올 생각이었어요. 끌고라도 나와야겠어요.
간 사람들이 못 봤다면 어디 있는 거지?
복도 쪽에 없을 수가 없어. 갈 수 있는데 정해져 있다고. 분장실 가면서 복도 확인하고 없으면 스텝 복도, 화장실까지 보면 돼.
뭐, 좋아. 찝찝해서 나왔지만 다시 봐야겠어.
바로 가죠.
출연자에 문제 생기면 저도 곤란하긴 해요.
좋아, 이동하죠. 여긴 확실히 없어.
분장실 다시 가볼게. 어딜 간 건지.
저도 같이 가요.
난 스텝 복도를 볼게.
저랑 가요. 도윤이 넌?
화장실을 볼게.
혼자?
규혁아, 그럼 넌 도윤이랑.
아니야, 형은 누나랑 다녀.
알겠어. 조심해.
혜성아, 있어?
You don't need to hide your mind. It's hard to control the truth. Don't put yourself in the show window. Can't hold on to yourself. Be honest.
Secrets anymore. Take off your fake face right now. It's not time for you. It's your freedom. Let me honest. Be honest.